장대남입니다. 이틀 잘 쉬었고요. 이제 약목역에서 대구까지 풀로 걸을 생각이에요. 오늘 걸을 거리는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시간으로 치면 한 아홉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푹 쉬기도 했고 많이 걸어야 되는 만큼 오늘 빨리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서워. 걸으면서 갑자기 생각난 꿀팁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걸을 때 팁, 간단한 팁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걸을 때 제일 큰 팁은 국토 같은 데를 걸어갈 때는 사실 체력적인 문제도 있지만 정신적인 문제가 제일 커요. 차들이 워낙 쌩쌩 지나다니고 국토 자체에 그 걸을 만한 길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져요. 왜냐면 계속 큰 차들이 이렇게 슥슥 지나가면은 기가 죽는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한두 시간은 괜찮은데 몇 시간씩 지나다 보면은 조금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노래소리 크게 하고 목소리 크게 노래 부르는 겁니다. 신나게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기 죽는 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실컷 부르면서 걸으면 되겠습니다. 어, 어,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어. 오늘이 장날인가 봐요. 이제 아침 먹고 구미에서 대구로 넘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벌써 이번 주 안에 부산에 도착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지금 이렇게 혼자 떠들면서 간 지가 벌써 오늘로 이십일 일째네. 이십일 일째. 이야, 진짜 시간 빨리 간다. 이게 근데
좀 많이 드리.
왜?
좀 많이 드릴까?
아, 많이 주시면.
배고프지 지금 시계 시고.
예, 배고파가지고.
우리는 많이 들락하면 많이 드리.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주시면 감사하죠, 저는. 아이고야.
나 먹을 데도 없어. 이거 다 먹 깨끗해 다 먹.
어, 네. 어. 주시면 먹을게요.
난거 하나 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퍼져갖고.
음, 음. 완전 고소해. 진짜 맛있어. 와, 뭐야. 한번, 한 번 더. 아, 뭐야? 이렇게 맛있어? 대박이다.
지금 약간 대구 외곽 쪽으로 이제 확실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슬슬 이제 대구가 써져 있는 간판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게스트하우스로 갈까 호스텔로 갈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대구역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 중심지로 가야 돼요. 대구 중심까지. 어쨌든 마저 걷도록 하고, 아까 먹은 콩국수 때문에 그런가 지금 기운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좀 엄청 컨디션이 좋네요. 아, 너무 타고 싶다. 지금 대구 버스터미널까지 왔고요. 하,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더 가면. 와, 프리미엄 고속버스 외탐. 걸어오면 되지. 오, 안녕하세요. 네.
사백일 호 하셨죠?
네, 사 인실. <laughs> 왔다. <laughs> 삼십육 킬로미터 온 게 너무 뿌듯하네요. 뭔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맥주 한잔 해야겠어. 하, 너무 힘들다. 오, 여기 테라스가 있다고 해서 그냥 구경 가겠습니다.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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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죽이는데 여기가 지금 어, 미드타운 호스텔이라는 대구역 근처에 있는 호스텔이고, 그 번화가 바로 옆에 있어요. 근데 여기가 <clears throat> 지금 잠깐 써봤는데도 시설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일단은 한잔하고, 여기 이번에 음, 배달의 민족 뭐 새로 맥주가 나왔는데 캬 소리 나는 맥주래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덜 차가워서 그런가 카 소리는 안 나요. 게스트하우스 설명을 마저 하자면은, 제가 여러 게스트하우스를 많이 돌아다녔지만 여기가 일단 가격이 만 팔천 원이면 팔 인실이고 만 구천 원이면 사 인실이더라고요. 누가, 누가 천 원만 더 내면은 인원이 반으로 줄어드는 방인데 누가 팔 인실을 하겠어요. 당연히 사 인실 하겠죠. 사 인실로 했고요.
어, 시설 일단 밑에 락커 키, 락커 있고요. 제 가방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는 아니지만 어, 그 귀중품 같은 거는 넣을 수 있으니까 충분하죠. 그리고 우리 방문이랑 저기 정문이랑 이제 그 문들은 다 카드키로 열 수가 있어요. 그 저거 뭐 열쇠로. 그것도 편리하고 어, 위치적으로도 대구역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침대 같은 경우에도 보면 높이가 아까 앉아봤는데 제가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쫙 피고 앉아도 닿지 않는 높이였어요. 시트, 옛날 시트 그런 거 아니고 그 겉에 이렇게 일회용 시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커, 베개 커버도 그렇고 해서 좀 깔끔한 편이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테라스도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 경치도 좋고 깔끔하죠 진짜. 날씨가 많이 흐려요 지금 사실. 오늘 그래서 걷기 좋았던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치가 또 좋다. 다음에 아마 여기 대구를 또 오면은 또 오지 않을까. 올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장발돼지 장대남입니다. 오늘 대구에서 출발해서 청도역까지 갈 생각인데 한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대구 외곽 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목이 잠을 잘못 자가지고 목이 아파서 어깨랑 목 쪽이 좀 불편해가지고 좀 힘든데 그래도 뭐 아예 못 걸을 정도는 아니어서 참고 걷고 있습니다.
요즘 놈 분양을 많이 해. 요새는 청도 쪽으로 차들이 안 오나?
네, 방금 할머니 집이라는 곳에서 밥을 먹고 왔는데 양푼 비빔밥 먹었습니다. 뭐 사실 양푼 비빔밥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양푼 비빔밥은 뭐 당연히 맛있었는데 그 된장찌개가 굉장히 냄새가 엄청 강했는데 된장이 엄청 맛있더라고요. 뭔가 청국장 느낌 나면서 엄청 강한? 향이 확실히 강해서 그런가 맛이 다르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지금 걸어서 가시는 거예요?
예.
아, 진짜요?
예.
부산에서 오시는 거예요, 지금?
예, 저희 저희 사상에서 여기까지.
아, 어디까지 가세요?
저희 서울이요.
어, 근데 대박이다. 처음 봤어요. 아, 화이팅 하세요.
조심해 가세요.
안전하게 걸으세요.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대박이다. 아, 지금 그리고 사실 무릎이랑 발목이 거의 그냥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사실. 오늘 그래서 가서 좀 많이 풀어주고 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 풀어주면 내일 제가 봤을 때는 큰일 납니다. 제가 사고 납니다. 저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팔준령 터널 구간 내 뭐 경운기나 뭘까 저거는 말, 마차, <laughs> 뭐 자전거, 오토바이, 그리고 보행도 금지가 돼 있네요. 어쩔 수 없이 돌아서 가야 되네요. 너무 힘들긴 한데 그래도 뭔가 지금 살짝 무아지경 상태예요. 오히려 살, 너무 힘들어서 살짝 기분이 좋은? 그래서 기분 좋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와, 팔주령길이 이렇게 높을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어, 앞에 휴게소 있다니까 휴게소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진짜. 아,
아니, 잘라내야 돼요.
구역으로 가는
어디로 올라가?
구역. 저거 한 나무에 두 종류가 열리가 있는 거야. 저 붙이는 거야, 이거. 하나는 하고 하나는
아니 그 저 붙여도 돼. 저, 저 붙이는 거 돼.
저 붙여서 한 나무에 두 나무.
돼.
그 어릴 때 눈만 딱 따갖고 뽑아놓으면 되는데.
아. 와, 높이 살벌하네. 이거 뭐 이서라는 곳인 것 같은데 이제 들어왔고요. 어쨌든 청도 안으로 들어오긴 했습니다.
음. 아, 힘들어. 힘들어. 날씨만 이렇게 도와줘도 진짜 걸을만한데, 아, 그 더운 그 기, 시기가, 그 시간이 있어요. 넓게 잡아서 열한 시부터 네 시고, 딱, 딱 핵심 부분은 열두 시부터 세 시. 그때가 진짜, 진짜 더워요. 이게 제가 산길을 걷는 것도 아니, 산길을 많이 걷지도 않고 대부분 아스팔트 길을 걷다 보니까 이 땅의 그 지열 때문에 위아래로 그냥 사람을 찜쪄버리거든요. 그래서 햇빛을 아무리 가려도 애초에 그늘이 없는 이상 진짜 더워 죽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laughs> 그 텐트를 제가 보냈잖아요. 텐트를 보냈는데 저번에 보니까 <laughs> 어, 판초우비도 같이 보냈더라고요. 네, 그래서 비 오면은 맞아야 돼요. 어, 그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꽤 비싼 건데. 아, 저 진짜 이렇게 나무 둘러싸인 길 가는 게 너무 좋아요. 이, 이 기분이 좋아요, 너무. 아, 힘들어, 씨. 아, 왜 이렇게 먼 거야. 어, 좋은데? 시설이 괜찮네. 음, 욕실도 있고. 네, 어쨌든 와, 씻고 나왔고, 힘들고 지쳐도 계속 천천히든 빨리든 걷다 보면은 쉬엄쉬엄 걸어도 결국에는 목적지까지 도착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내일도 오늘처럼 걷는다고 그냥 생각을 하고 무박 이 일 백 킬로미터 걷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다섯 시쯤에 일어나서 여섯 시에 출발을 할 거고, 어, 백삼 킬로미터인가? 백오 킬로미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뭐 어쨌든 대충 백 킬로미터라고 하고 부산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가볼게요. 마지막까지 안전하게.